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루비예요. 오늘은 롬앤 한올 픽스 마스카라 볼륨 앤 롱 준비해봤어요. 출시된 지는 조금 됐지만 꼼꼼하게 분석해보면서 써보고 싶어서 이제 다 정리하고 들고 왔어요. 내놓기만 하면 대박인 롬앤, 과연 롬앤 신상 마스카라 과연 괜찮을까요? 코덕의 입장에서 장단점 솔직하게 보여드립니다. 롬앤 2월 신상은 섀도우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마스카라와 brow였죠. 색조가 워낙 강한 브랜드라 롬앤 한올 픽스 마스카라 정말 궁금했어요. 그래서 볼륨 and long lash 둘 다 데려와봤는데요. 마스카라 본통 색상으로 속눈썹 볼륨을 살려주는 볼륨 마스카라인지 길이 연장을 위한 롱 마스카라인지 구별해요. Dark gray가 볼륨, light gray는 long 마스카라예요. 볼륨 마스카라는 일자형의 통통한 브러쉬로 속눈썹 한 올 한 올 뭉침 없이 깔끔하게 컬을 살려주고, 롱 마스카라는 슬림한 아치 브러쉬로 본연의 속눈썹을 좀 더 길게 연출해줘요. 손등에 롬앤 한올 마스카라를 발라보니 금방 마스카라가 마르더라고요. 고정력은 확실한 것 같아서 혹시나 해서 물을 착 뿌려봤는데 이거 진짜 waterproof 대박이에요. 롬앤 공식 홈페이지에서 왜 waterproof 기능을 넣지 않았는지 정말 의문입니다. 이런 건 좀 강조를 해야 될 때 말이죠. 눈화장 덕후라 전 마스카라가 꼭 필요해요. 이렇게 마스카라를 하지 않으면 엄청 밋밋해 보이니까요. 먼저 롬앤 한올 마스카라 볼륨 발라봤어요. 생각보다 솔이 좀 더 통통해서 바를 때 눈두덩이에 찍히지 않을까 약간 부담스러웠어요. 제 속눈썹 본연의 느낌을 잘 살려서 속눈썹 볼륨을 주긴 한데 근데 드라마틱하진 않아요. 제가 그동안 써봤던 볼륨 마스카라의 그 느낌이랑 달라서 만족스럽진 않네요. Long lash 마스카라로 발라봤는데 long lash 기능이 맞긴 한데 마찬가지로 막 크게 드라마틱하진 않아요. 제가 속눈썹이 긴 편이라 마스카라 하면 엄청 bling bling해지는데 이건 natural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롬앤 마스카라에 대한 제 기대가 너무 컸던 탓인지 크게 막 이거 와 좋다 막 이런 느낌 들지 않았어요. Waterproof 기능이 짱짱해서 안 번지는 거 그거 빼고 그냥 무난무난한데 다시 내 돈 주고 사라고 하면 안 살 것 같아요. 대신 꾸안꾸 느낌의 깔끔한 메이크업 하고 싶으신 분들은 롬앤 한올 마스카라 좋아하실 것 같고요. 근데 속눈썹에 힘을 빡 줘야 된다, 그런 분들은 블로우 하실 것 같네요. 어쨌든 채루비의 롬앤 마스카라 솔직 후기는 여기까지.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려요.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!